2024년 12월 10일 일용할양식. 말씀 에스겔 36장 16절에서 38절, 요절 26절. 제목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이스라엘 산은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되었으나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당한 수치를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더럽혀지고 수치를 당한 땅을 회복시키시는데 그들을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것과 유사한 회복, 이전과 같은 지위로의 회복이 아니라 처음보다 더 나은 회복입니다. 다시는 저주의 땅이 되지 아니할 것이며 다시는 비방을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 의해 더럽혀진 명예를 자기를 위하여 회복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을 이루십니까? 자기 백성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맑은 물을 뿌려 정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새 영을 그들 속에 두고 새 마음을 주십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십니다. 마음이 굳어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율례를 거역할 수밖에 없었으나 마음이 부드러워지니 하나님의 율례를 행할 수 있게 됩니다. 제사 드릴 때의 거룩한 양떼와 같이 그들을 사람의 떼로 채우겠다고 하십니다. 그들의 본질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이로 볼 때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것이 진정한 회복입니다. 이 약속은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공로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열방민족이 새롭게 된 이스라엘을 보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십니다. 적용. 누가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십니까? 한마디. 내 안에 계신 성령님.